야, 오늘 테러에 대해서 할 건데 뭐가 떠오르냐? 9.11. 9.11. 9.11. 라덴. 뭐라고? 내가 떠오른다고? 또 떠오르는 거 없나? 테러 하면 떠오르는 거. 아, 대구 지하철? 대구 지하철은 그냥 방화고, 네, 대구 지하철. 그죠? 대구 지하철도 누군가가 방화를 한 거죠, 그죠? 등등등 우리나라에서도 있고 외국에서도 있고 그 주범자도 떠오릅니다, 그죠? 대략 이제 이 사람이 떠오르죠? 비교 체험. 비교 체험. 제가 훨씬 낫죠? 그죠? 제가 훨씬 낫죠? 제가 대답을 안 한다. 이 사람이 이제 그 알카에다 지도자죠, 그죠? 그래서 이제 9.11의 배후 조종자로 이제 지목이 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9.11 테러의 주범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지금 불타고 있는 장면이 거기 쌍둥이 빌딩이죠, 그죠?
네.
세계무역센터가 두 개가 이제 무너졌죠. 영상 잠깐 한번 보죠. 그때 장면 기억나나요?
네.
여러분 몇 살 때죠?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요? 중학교 1학년 때인가요? 잠깐만 그 영상 한 번만 볼게요.
Two airplanes have crashed into the World Trade Center.
Just incredible.
In an apparent terrorist attack on our country.
God, the next building blew up.
Oh, there's another one.
Oh my God! Oh my God!
Freedom itself was attacked this morning by a faceless coward, and freedom will be defended.
If I could tell the world just one thing, it would be that we're all okay.
The entire building has just collapsed. It folded down on itself and it is not there anymore.
The whole side has collapsed?
The whole building has collapsed.
Not to worry, 'cause worry is wasted.
그리고 드릴 박으면서 또 터져서 이제 완전히 무너진 거죠.
Obviously, massive casualties.
사람이 떨어지는 장면도 있고. 어디 뭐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소방관도 많이 죽었어요 그때, 그죠? 구조하다가. 실제 그 휴대폰으로 찍은 영상도 있고.
엄청났죠? 엄청나죠? 몇 명이 죽었을까요? 한 3,500명 정도가 사망했다고 하고요. 비행기가 4대가 납치됐어요. 4대가 여기에 2대가 터지고 그 다음에 거기 어딘가요? 워싱턴 DC에 그 심장부에 하나 터지고 펜실베니아 펜타곤 있죠? 거기다 하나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죠? 경제적인 피해만 하더라도 이게 합치면 얼마죠? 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50조 원 정도 되죠? 4대강 한 두 번 정도 하면 그 정도 금액이 나오죠. 그죠? 엄청나게 큰 사건이었습니다. 더 큰 이유는 뭐냐 하면 미국의 심장부에 이런 테러가 일어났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인 거였죠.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기억하지 못하고 있지만 뉴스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그죠? 보면 영국에서도 있었어요. 지하철 테러가 있었는데요. 한 4군데서 연쇄적으로 일어났습니다. 2005년에. 2002년에도 한 번 더 있었는데 3년 뒤에 똑같은 행태가 일어나요. 지하철에서 진짜 난리가 나죠. 한 56명이 죽고 엄청난 사람들이 부상을 당합니다. 대구 지하철 방화도 비슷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었었죠. 그 테러 후의 지하철 내부 모습인데 거의 뭐 초토화된 상태입니다. 버스도 테러를 당해요. 지붕이 완전히 날아갔습니다. 뭐 이런 장면들. 런던에서도, 미국과 런던에서도 이렇게 일어나죠. 그죠? 인도에서도 일어납니다. 이건 종교적인 싸움인데요. 인도는 원래 무슨 종교인가요? 힌두교죠. 근데 힌두교 우리가 생각하면 소를 뭐 굉장히 안 잡아먹고, 그죠? 굉장히 평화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간디, 비폭력주의, 그죠? 굉장히 좋은 나라처럼 보이는데 종교적인 싸움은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 중에 거의 99% 이상이 이제 힌두교를 믿고 있는데 기독교인들이 있어요. 근데 이 기독교인들과 힌두교들 싸움에 다툼이 엄청나게 심합니다. 뭐 교회에 가서 막 불질러 버리고요. 지나간 사람들 테러하고 이런 게 엄청나게 심합니다. 잠깐 보면 뉴스 기사인데, 그죠? 힌두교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기독교인들을 제물로 바쳐 자신의 신이 얼마나 강한지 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교회나 집을 불지르고 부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막 쫓겨다녀요. 산에 막 도망갑니다. 한 2,000명 정도가. 이렇게 억압을 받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시위하고 있는 장면이죠. 왜 그러냐? 서로서로 종교인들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평화롭게 살자. 부상당한 사람 사진 들면서, 그죠? 시위하고 있는 그 장면이죠. 여러분 일본의 옴진리교 들어봤나요? 여러분 거의 3살 때인데요. 여러분 4살 때인데요. 옴진리교 신도들이 지하철에다가 사린이라고 하는 독가스를 뿌립니다. 이 공간에다가 독가스를 뿌려요. 사람들이 죽죠. 왜 이런 짓을 했냐 하면 이 옴진리교는 세계 종말론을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걸 이제 실제로 실현하기 위해서 다 죽여버리는 거죠.
<laughs> 실제로 있었어요. 도쿄에서 지하철 5개 전동칸에다가. 이게 토치인가요?
네. 헐, 충격. 저도 못 봤어.
이 사람이 교주입니다.
우와. 헐, 진짜 연예인.
보면 우리나라에 좀 떠오르는 사람이 한 사람 있죠? IQ 한 400인 사람 있죠, 그죠? 박희순이요?
진짜
이 사람이 이제 실제로 그 신도 중에 한 사람인데요. 신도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주범이죠. 말하자면 이제 교주를 받아서, 이렇게 명령을 받아서 실제 독가스를 뿌린 사람이죠.
진짜 일본인.
잡혀서 사형 언도를 받았습니다. 아직 죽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종교적인 이유로도 테러를 많이 자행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실제 있었습니다. 대구 지하철도 있지만 좀 더 컸던 사건은 뭐냐 하면 우리나라 칼기 있죠? 대한항공 비행기가 폭파당합니다. 공중 폭파당해요. 그럼 마유미 들어봤나요? 김현희 들어봤나요? 그 사람이죠. 1987년인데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폭발당하죠. 근데 이 마유미라고 하는 사람이 기내에 먼저 이제 들어갔다가 폭발물을 실어놓고 빠져나오죠. 나중에 잡힙니다. 뭐 여권을 위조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나중에 누구 명령을 받았냐고 하니까 북한 김정일 명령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한국 사람 거의 115명 정도가 그냥 다 그 자리에서 죽은 거죠. 이런 사건도 있습니다. 김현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사형 언도를 받았는데 지금 특별 사면 받아가지고 한국에 살고 있어요. 평화롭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사건도 있습니다. 김현희 사진입니다. 과거에 왼쪽 사진이 이제 잡힐 때인데요. 입을 이렇게 막아놓은 이유는 뭘까요? 자살할까봐죠. 이 사람도 잡힐 당시에 음독 자살했었어요. 했었는데 이제 살아남은 거죠. 두 명이 있었는데 노인인데 70세 정도 된 그 사람은 죽었고요. 그 자리에서 살아남았죠. 네? 뭘 한다고요? 일본명으로는 이제 마유미고요. 우리나라 이름으로 이제 김현희. 이외에도 꽤 많은 테러들이 일어납니다. 이유는 아까 말했던 뭐 정치적인 이유, 종교적인 이유, 사랑의 이유 꽤 많죠. 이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분단의 이유, 그다음 묻지마 테러도 엄청나게 많죠. 그냥 뭐 이유 없이 해버리기도 합니다. 근데 이 외에도 영토와 관련된 문제 있어요. 뉴스 보면 체첸 반군 이렇게 나오는데요. 체첸은 어느 동네에 있는 나라일까요? 체코요. 러시아, 원래 이제 러시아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러시아가 옛날에 소비에트 연방이었죠. 여러 나라들이 함께 있었는데 체첸이 독립하려고 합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독립하려고 하니까 나쁘겠죠. 자기 영토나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너네 독립하지 마 라고 하면서 얘네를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체첸이 러시아와 싸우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도덕적인 문제도 있어요. 낙태 반대론자도 있습니다. 만약에 수경이가 부득이한 상황으로 애를 가졌는데 낙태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낙태를 반대한 사람이에요. 얘한테 테러를 개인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럼 낙태 수술을 한 의사나 병원도 테러를 하는 거죠. 동물보호단체도 있어요. 동물보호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동물을 테러하는 사람들, 죽이는 거나 뭐죠? 해롭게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테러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도덕적인 신념에 따라서도 테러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사이버 테러 많죠? 이건 뭐 여러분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주변에 많이 보는 연예인들도 많이 죽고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이 경우에도 테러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퀴즈! 비타오베.
어?
뭔가요?
나 이거 아는데. 어?
대한민국이 남아공 첫 원정 결국에서
만델라 스타디움. 손 들고 말해.
정확하게 손들고.
넬슨 만델라 스타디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죠? 역시 명진이죠?
넬슨 만델라 베이. 그리스 경기한대.
넬슨 만델라 베이 경기장이죠. 그죠?
몰라.
근데 넬슨 만델라가 누굽니까?
넬슨 만델라.
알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1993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죠. 그죠? 근데 이 사람도 노벨 평화상을 받긴 했지만 폭력적인 행동을 하긴 했습니다. 왜 했냐 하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원래 누구의 식민지였나요? 영국의 식민지였죠? 17세기, 18세기 때, 그죠? 영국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독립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독립하려면 그냥 우리 독립시켜줘 이러면 해주나요? 안 해주죠? 그래서 저항을 했습니다. 독립운동을 했죠. 여러 가지 처음에는 평화적인 활동을 많이 했지만 나중에 폭력적인 행동으로 많이 바뀝니다. 근데 이 백인들이 어떤 행동을 했냐 하면 인종차별을 해요. 흑인들을 차별하죠. 여기는 백인이 앉을 수 있는 의자, 여기는 흑인 전용 의자, 이렇게 푯말을 다 붙여놔요. 버스에는 백인만 탈 수 있는 버스라고 따로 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인들이 엄청나게 차별을 많이 받았죠. 이걸 없애기 위해서 많이 했습니다. 근데 폭력적인 행동을 많이 했어요. 테러도 많이 했고 사실. 근데 이 사람이 잡혀가서 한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합니다. 나중에 나오죠. 나와서 그 경로 뭐 이런 게 인정받아서 나중에 흑인 대통령까지 하게 되는 거죠. 이 넬슨 만델라도 테러리스트인가요?
아니요.
그렇게 봐야 될까요? 그래도 사람을 죽였잖아.
테러리스트예요.
테러를 했잖아.
테러리스트. 보는 입장에 따라 달라요.
<laughs> 뭐, 이 세계에 왔다 갔다 해. 근데 좀 고민이 되죠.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죠. 유명한 사람 누가 있나요?
몰라?
우리나라에도 없나요? 일제시대 때 있잖아, 그죠? 이 사람 누군가요? 안중근 의사죠, 그죠? 단지를 하고 나서 누구를 죽이냐 하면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죠? 총을 빵 쏩니다, 그죠? 실제 그 장면이 일본에 남아있어요. 표시를 해놨는데요. 하얼빈 역인데 밑에 나온 여기가 이제 총을 쏜 곳이고요. 여기가 이토 히로부미가 죽은 장면을 표시를 딱 해놨어요. 역사적인 장면이죠. 일본은 왜 이렇게 남겨놨을까요? 테러를, 이 사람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 사람은 애국자죠. 그래서 안중근은 테러리스트인가요? 아니면 자유를 위한 투사일까요? 한 명만 죽였기 때문에 오로지 한 명만. 고민 좀 되죠. 그죠? 테러가 우리가 원래 생각하기로는 정말 나쁘다, 사람을 죽이는 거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조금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폭력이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두 번째 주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9.11 테러가 일어난 다음에 그 다음엔가 반테러법이 만들어져요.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죠. 부시 대통령이. 그래서 나온 게 대표적인 정책이 뭐가 있나요? 반테러법 중에 대표적인 정책. 우리나라에도 얼마 조금 있으면 시행합니다. 공항에서 뭘 하죠? 알몸 투시기를 하죠. 그죠? 그 이외에도 반테러법이 여러 가지 인권이나 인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요, 보통 범죄자를 잡아들일 때는 영장이 필요하죠. 그다음에 뭘 얘기합니까? 당신은 무슨 무슨 법을 의해서 이렇게 잡히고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이걸 무슨 원칙이라고 하죠? 미란다 원칙도 얘기해 줘야 되고, 그죠? 근데 이런 걸 다 하지 않습니다. 배심원 없이 무조건 테러 분자들은 잡아들이는 겁니다. 물론 실제 범죄자가 아닐 경우도 있겠죠, 그죠? 무자하지 않은 그런 일반 사람들도 죽인 경우가 꽤 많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관타나모만에 감옥이 하나 있어요. 근데 테러 분자들을 잡아놨는데 굉장히 비인권적인 대우를 한다고 합니다. 다쳐도 뭐 치료해주지 않고 이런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논쟁이 많이 되고 있어요. 테러와의 전쟁이 중요하냐, 아니면 그것 때문에 자유가 축소되는 것까지 인정할 거냐 말 거냐. 이것도 중요한 논쟁 중에 하나죠. 여러분들이 좀 지금 뭐 짧은 시간이니까 다 토론하고 이러긴 좀 어렵겠지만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엔에서 국제연합에서 세계인권선언을 채택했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본적으로 이런 이런 권리들은 보장받아야 한다라고 한 거죠. 테러와 관련된 것도 이런 내용에 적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마지막으로 테러는 나쁘죠? 기본적으로 나쁜 게 맞습니다. 다만 근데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겁니다. 이 테러가 절대적으로 무조건 언제나 항상 나쁜 걸까? 라고 할 때 대답은 좀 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반대로 테러를 없애기 위한 또 다른 폭력들이 있죠. 실제 미국 같은 경우는 테러 분자를 잡기 위해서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를 또다시 침공했죠. 또 다른 전쟁을 벌입니다. 아직까지 그 전쟁은 이어지고 있고, 그죠? 뭐 염산 테러를 한 사람한테 또다시 염산 테러를 한다든지, 그죠? 이런 게 정당한 걸까? 정당화될 수 있는 걸까? 이런 고민도 좀 들고요. 세 번째, 아까 얘기했지만 테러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 개인의 사람들의 자유나 인권이 침해된다면 이것까지 용납해야 되는 것일까? 이런 고민도 마지막으로 좀 듭니다. 그죠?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고요. 한 번만 좀 써볼까요? 간단하게 수업을 했지만 내가 생각하기에 테러란 뭐다 라고 간단하게 한번 정의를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요걸 나눠줄게요. 마지마그로 저는 이런 세상을 원하죠. 테러와 폭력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박수 한번 치면서. 테러는 생각해야 하는 것이다. 누구죠? 이유만 간단하게 생각.
왜 일어나는지 그런.
왜 일어난지 좀 꼼꼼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테러는 선과 악의 공존이다. 누구죠? 테러는 또 하나의 복수다. 이럴 경우도 있죠, 그죠? 테러가 또 하나의 복수의 복수를 낳고 악순환되는.